네, 안녕하세요. 저는 1인 회사 두 곳을 운영하고 있는 윤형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방송국에서 뉴스 PD로 일을 하다가 최근 5월에 퇴사를 했고 김짠부 재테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울산 소재 대기업에서 같이 일을 하다가 만나게 된 사이고요. 태화방앗간이라는 울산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소규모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에서 콘텐츠 마케팅 일을 하고 있는 31살 김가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안중찬입니다.
이름은 이아현이라고 하고 잡지사에서 에디터로 일을 하고 있고요.
김혜연이라고 합니다. 크리에이티브 리드로 일하고 있고요.
28살 양기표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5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문화공간에서 기획자로 일을 하고 있고, 문화예술 기획사, 디자이너로 의류사업도 하고 있고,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싱어송라이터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닝전도사 안정훈입니다.
텐센트 뮤직에서 브랜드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김유라라고 합니다.
김태일이라고 합니다. 이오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인터뷰 컨텐츠 제작을 하는 PD 겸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5년차 윤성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퇴사한 지 이제 6년이 됐는데, 퇴사를 할 땐 돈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퇴사를 하고 2, 3년 지나면서 돈 때문에 악몽도 꾸고 몸도 많이 아프면서 돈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됐고요. 경험이나 노하우들을 여러분이랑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사실 막 돈을 아낄 생각만 하면 벌써부터 현타가 오잖아요. 근데 저는 절약과 저축을 통해서 자존감이 되게 높아졌거든요. 재테크로 나다움을 찾아가는 과정, 적은 연봉으로 어떻게 0원에서 5천만 원까지 모을 수 있었는지, 가계부 쓰는 방법 등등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하고 싶습니다.
예금이나 아니면 적금, 뭐 통장 쪼개기 이런 걸로 좀 자산을 관리하고 있어요.
뭐 주식이나 주식을 비롯한 뭐 부동산이나 각종 투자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저희가 전문적인 뭐 그런 시장의 흐름이나 그런 지식은 같이 공유드릴 수는 없지만 좀 <laughs> 사회 초년생으로서의 그런 현실적인 고민이나 자산관리법 같은 거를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재테크 방법은 회사가 우리 사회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환경을 보호하는 일을 하거나 여성을 보호하거나 소셜 임팩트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투자를 결정합니다. 임팩트 투자라고 하는데요. 개인이 이런 임팩트 투자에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이 딱 한 군데가 있어요. 그 플랫폼이 어딘지, 저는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는지 노하우를 탈탈 털어서 공개하려고 합니다.
얼만큼 벌었냐보다는 뭐 어떻게 모았고 또 그 모은 돈으로 어떻게 재테크를 하고 있는지,
좀 한정된 월급 안에서 돈을 좀 재밌고 신나게 모아갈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요.
사이드 프로젝트나 N잡이 제 삶에서 좀 다채로움을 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비정규직 N잡러가 어떻게 되었는지, 이런 기회들을 좀 어떻게 발견했는지, too much income까지는 아니더라도 much income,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던 그런 포인트들을 조금 같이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글을 쓰는 작가부터 시작해서 동기부여 강연자, 러닝 코치, 유튜버도 있네요. 이렇게 8개의 세부 직업이 있는 것 같은데요. N잡을 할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와 시간 관리 방법, 직업을 계속해서 늘려나갈 수 있는 저만의 방법까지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랜서 처음 할 때는 진짜 통장이 거의 계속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리고 뭐 우유 배달도 하고 다른 일들을 여러 가지 하면서 이제 조금 어떻게 비용 협상을 하는지, 내 가치를 어떻게 올릴 수 있고 또 재밌는 일을 할 수 있는지 조금씩 노하우를 찾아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꼭 나누고 싶어서, 피해야 될 사람들 유형을 <laughs> 제가 정말 많이 알고 있어서 그런 저만의 약간 노하우를 멋쟁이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예전에 대기업을 다닌 적이 있었는데 회사에서는 연봉 테이블이라는 게 있잖아요. 개인의 어떤 실적이라기보다도 그냥 회사의 상황과 관련된 상태가 많고, 그럼 도대체 내가 하는 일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 건가? 뭐 퇴사하고 나서 뭐 프리랜서도 해보고 스타트업도 지금 경험하면서 인터뷰어로서 여러 커리어적으로 좀 성공하신 분들을 만나면서 좋은 인사이트를 얻다 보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 가치를 생산하고 기여를 하는가, 회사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가치를 가지고 나를 계산하고 있는가, 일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요. 근데 제가 사실 엄청나게 막 고액 연봉자도 아닌데 또 이제 저희 회사분들도 MoTV를 종종 보시는데 나와가지고 이런 헛소리 하면은 좀 쫄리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한편으로는 이번 기회에 더 많은 분들하고 다른 관점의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리고 모베러웍스 굿즈를 주신다고 해서 헐레벌떡 지원을 했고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에이전시 디자이너에서 in-house 디자이너로 이직을 하면서 제 연봉 자릿수를 바꾼 저만의 꿀팁 MoTV에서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이거 TMI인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한남동 모베러웍스 오피스가 걸어서 1분 거리거든요. 진짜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이 빨라지지.
안녕.
머니토크하고 우리 다 같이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우리 모두 small work big money 합시다. 화이팅!
많은 기대해 주세요. 안녕. <laughs>